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아, 이제 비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그래서, 아, 이제 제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요새 시중에 보면 뭐 엔진은 그동안에, 아, 포 사이클이라든가 투 사이클 엔진으로 인해서 많이 예초 작업들을 하고 계신데, 요 근래에는 뭐 가정에서 어, 이렇게 얼마 되지 않는 면적이 적은 데에는 뭐 이렇게 배터리 예초기를 이렇게 쓰시는 줄 알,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새 배터리 예초기가 좋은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그 예초기는요, 여기 보시면 허스크바나 오삼오 아이에프알 모델입니다. 아, 요것은, 어, 일반 우리가 막대기형으로, 아, 그런 예초기들을 쓰시죠. 그리고 모타가 지금 이제 쓰시는 게 요거는 간접 드라이브 방식이라고 그럽니다. 모타가 저 뒤에 있고요. 여기에 이제 저 기어 박스만 있어 가지고, 아, 요거를 이제 회전시켜서 하는데, 아, 지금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것들은 좀 싼 모델들은요, 여기에 이제 모타가 달려 있고 저쪽에는 배터리 팩에서 컨트롤러만 이렇게, 에, 있어 가지고 여기에 전기만 공급을 해서 이 모타가 작동되는 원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들아, 야, 좀 가. 아이고 참. 아, 유튜브 찍으려니까 얘네들이 와서 자기네가 회방 놀아요. 야, 좀 저, 저리 가봐. 조금 기다려, 거기 그 옆에. 그래서 이게 뭐 어느 게 좋으냐. 그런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모다가 여기 달린 것은 직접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충격이 모다에 바로 이렇게 가해지죠. 가해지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 쓰실 때는 모르겠지만 잔류적으로 이 충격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받다, 받다 보면은, 아, 모다에 또 무리가 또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있습니다. 전기를 쓸 때 손실이 아무래도 직접 여기에, 아, 아, 구동돼 가지고 돌아가다 보니까 여기에서 손실이 되는 거는 조금 적을 수 있지만, 아, 또 그 나름대로 또 장단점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아, 요렇게 배터리가 이 저 예초 작업을 하면요, 이 배터리가 굉장히 열을 받습니다. 뭐 지금 우리 배터리 예초기를 써보신 분들은 많이 경험을 하셨을 텐데, 예초를 한 다음에 이 배터리 빼, 팩을 빼보면은 굉장히 뜨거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순간적으로 전류를 많이 여기서 배터리에서 공급을 해주다 보니까 배터리에서 열을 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 저 비싼 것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 순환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강제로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이쪽으로 공기를 불어내주는, 그러니까 공기 에어 냉각이라고 그러죠. 에어 냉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쪽에서 모타가 여기 있다 보니까 팬이 있어, 에어 팬이 있어 가지고 에어 팬이 공기를 이쪽으로 불어내 가지고 이 배터리를 냉각시키는 그런 이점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이게 좋은 점이죠. 근데 이제 모타가 저기 있는 것들은 배터리가 여기 있다 보니까 이 안에 구동력이 없죠. 구동력이 없다니까 배터리가 냉각이 안 돼요. 아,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가 많이 열이 나죠. 이 저 리튬이온 배터리는 너무 과열이 되게 되면 위험하죠. 아, 그래서 자동차도 같은 경우에도 이 배터리는 냉각을 수냉식으로 해가지고 배터리가 열이 나면 냉각을 시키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비싼 것들은 이렇게 냉각 처리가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배터리가 아, 이렇게 열이 안 나도록 그렇게 설계는 되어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그렇게 해도 에어로 냉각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쓰다 보면은 어, 상당히 열이 나고 있습니다. 요 배터리는 어, 요게 뭐예요? 비알아이 삼백이라고 그래가지고 구 암페어짜리입니다. 용량이 좀 크죠. 아, 그래서 요 배터리를 끼게 되면은 어, 제가 깎아 보니까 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까지 이렇게 깎습니다. 면적이 굉장히 깎죠. 많이 깎습니다, 이게. 아, 그리고 이따가 파워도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상상을 초월합니다. 뭐, 그러니까 힘이 아무래도 굉장히 세요, 이게. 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또 전류를 많이, 어, 힘을 내다 보니까, 아, 이게 아무래도 좀 소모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배터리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아, 요거, 요거는 오 점 이 암페어짜리입니다. 아, 이건 비알아이 이백인데, 아, 요거 두 개 가지면, 아, 두 시간하고 세 시간 정도로 이렇게 깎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기름으로 이렇게 깎는 것들 보면, 아, 말이야, 저, 티엘 사십삼이라든가, 아, 또는 그, 뭐, 지엑스 삼십오 같은 경우에는 기름을 만 탱크 이렇게 채우면은, 아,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쓰면은 기름 한 번 넣은 것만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게 사실은 저 앞에 칼날을 달게 되면은 힘이 덜 들죠, 아무래도. 근데 와이어 방식은 파워를 많이 이렇게 소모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약 힘이 이렇게 들게 되면은, 어, 모타에서 열이 난다든가 배터리에서도 열이 많이 나죠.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배터리들을 이렇게 요새 쓰시다 보니까 어떤 경우냐면, 아, 이제 이렇게 예초를 하시고요. 이 배터리를 이게 저, 그러니까 예초를 하셨으니까 소모가 됐잖아요. 소모된 거를 갖다 충전을 안 하시고 좀 보관했던 분들이 계세요. 그런 것들은 나중에 충전기에 물려도 충전이 안 됩니다, 이게. 아, 그렇기 때문에 충전이 바로 이게 방전이 되면 바로 충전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배터리가 망가지거든요. 그리고 충전기를 안 되니까 그때는 이제 전문가들이 이거를 뜯어서 안쪽에서 충전을 이렇게 해가지고 되살려야 되는 그런, 어, 전문가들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비전문가들은 이걸 갖다가 만일에 방전시켜 놨다 그렇게 되면 배터리를 갈아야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 배터리 충, 저 예초기들은 쓰신 다음에는 필히 바로 충전을 하셔, 하셔야 됩니다. 하셔서 장기 보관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요, 어, 일반 엔진 예초기와, 에, 배터리 예초기에, 아, 누구, 누구 하나 거기에 대해서, 아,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엔진이 좋으냐, 예, 저, 저, 배, 어, 뭐 배터리가 좋으냐. 그런데 사실 이제 우리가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배터리라면은 유지비가 안 들어간다. 아닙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배터리가 어떤 면에 따라 유지비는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배터리가 그렇게 오래 생각보다 오래 쓰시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배터리를 아까도 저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 요 배터리는 충전하고 또 방전하고 이런 것들을 잘 하셔야만 오래 쓰거든요. 근데 이 배터리 값만 해도 비알아이 저 삼백 같은 경우는 오십만 원이나 갑니다. 이게 오십만 원이나 가는데 관리를 잘 못했다. 그러면 이 배터리라는 해서 오십만 원이 망가지죠. 오십만 원이라 그러면 우리 뭐 간단히 얘기해서 엔진 같은 경우에 이 조기를 두 대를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 배터리가. 그러다 보니까 관리를 잘 하시면은 아주 다른 목적으로도 좋지만, 아, 경제적인 측면에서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아, 좀 어렵습니다. 뭐 저 배터리 예초기라 그래서, 아, 뭐 사람들이 보면은 거의 그냥 뭐, 아, 돈 안 들어가 유지비 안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전문가들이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것도 유지비는 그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만 뭐 다음번에 시동을 걸거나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좋은 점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힘도 굉장히 좋아요. 힘도 좋은데 가급적이면은 이제 와이어를 썼을 때는 제 힘을 못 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파워가, 아, 이건 값이 좀 있다 보니까 파워가 굉장히 셉니다. 삼십육 볼트인데도 불구하고 나무 같은 것도 그냥 지금 와이어 걸고서도 팍팍 잘려요. 좀 보여드리겠지만 겁날 정도로 안전 이렇게 장비를 이렇게 갖춰야만 사용할 수 있도록, 아, 그 정도로 이렇게 파워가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인가? 요거는 그냥 막대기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좀 좋은 점도 있죠. 그래도 값이 좀 비싼 게, 아, 조금, 아, 그렇지만은, 아, 아무래도 싸고 좋을 수는 없겠죠. 아, 요런, 요런 군장을 이렇게 딱 하시면 하루 종일 하셔도 힘이 안 들어요. 힘이 분산되기 때문에 만일에 쥐고 하는 걸로 하신다 그러면 한 두 시간 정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좀 팔이 아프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좀 편하죠. 이렇게, 아, 무게중심도 이렇게 딱 돼 있고, 그 다음에 알피엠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우선 전원을 한번 놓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요거 제가 좀 시험을 하느냐고 조금 깎았어요. 배터리에서 하는 칸이 떨어졌거든요. 예, 전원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요것도 일 단, 이 단이 이렇게 삼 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거 일 단, 이 단, 요거 삼 단 이런 식으로, 아, 되어 있습니다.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한번 요쪽에 보여주세요. 돌아가는 힘이 만만치 않죠? 깨끗이 잘라집니다. 보셨죠? 이게 막 들이쳐도 나무 같은 경우도 그냥 파워를 유지합니다.
제가 이쪽에 이제 잔디가 좀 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잔디 깎는데도 굉장히 편해요. 어, 이제 이게 알피엠도 저 일반 엔진은 보통 알피엠들이 이제 구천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 실질적으로 육천 정도에서 이렇게 잘리고 있습니다. 알피엠이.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안정성, 저 날과 이 사람이 안정성을 이렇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보시게 되면 저 잔디 같은 경우도 깨끗이 잘라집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저기 잔디 기-, 깎는 기계가 있는데 그것처럼 이렇게 깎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들고 하는 것들은 이렇게 똑같이 한다 그래도 자세가 나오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거는 딱 쥐게 되면 저한테가 앞에가 수평 상태가 딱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어지면 이렇게 깎고 이쪽 기울어지면 이렇게 깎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앞에 날의 수평 상태를 유지하다 보니까 아주 잔디 같은 경우도 깨끗이 잘 잘라집니다. 이거 보세요. 아주 잔디밭처럼 깨끗이 뭐 갈퀴질만 하게 되면 진짜 그 이, 저 잔디 깎는 기계로 한 것처럼 아, 이렇게 깎이거든요. 그러니까 좋죠. 다만 이제 좀 비싼 게 결점이긴 하지만 만일에 이렇게 집에서 잔디 깎는 기계라든가 예초기라든가 이런 겸용으로 쓰신다라 그러면 아, 요런 스타일을 사시게 되면 외국에는 전부 이 스타일을 거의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렇게 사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양이 잔디밭이 없거나 또는 그렇게 양이 적은 데에서는 뭐 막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쓰셔가지고 한 시간 정도 이렇게 깎으시는 거는 이렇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만일에 이제 이게 시간을 오랫동안 이렇게 한다라 그러게 되면 아, 당연히 팔이 아프죠. 이거는 몸 전체에서 이렇게 분할을 하다 보니까 아, 뭐 이렇게 무거운 느낌을 거의 안 받습니다. 내가 이렇게 든다라는 기-, 개념은 없고요. 조종하는 요런, 요렇게 조종하는 개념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죠. 아, 그래서 만일에 이렇게 장만을 하신다 그러면 이왕, 아, 요렇게 저, 저, 요런 것들을 저렇게 장만하시면, 아, 요새는 베어툴로 해가지고, 아, 뭐 이 배터리만 하나 이렇게 구입해 놓으시면 또 뭐 이렇게 저 뭐 여러 가지 톱도 쓸 수 있고요. 또 전정기로 쓸 수 있고, 또 뭐 이렇게 나무 자르는 가지 톱으로 저 자르는 그런 톱용으로도 쓸 수 있고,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다 보니까 아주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요새. 다만 배터리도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아, 유지비가 뭐 들어서 그런 개념으로 사시면 안 돼요. 아, 유지비 개념으로 보시지 마시고요. 아, 시동 걸고 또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 좀 편하다. 다만 이 관리하는 것도 또 배터리도 관리하셔야 돼요. 아주 관리 안 해서, 안 하면 안 돼요. 뭐 일 년 내내 또 처박아 두시고 배터리, 아, 이렇게 하시면 배터리가, 아, 예초기에서 차지하는 부분에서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노-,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라는 것은 그냥 놔도 처박아 두게 되면, 아, 망가질 수 있어요. 망가지게 되면 뭐 이거는 또 그 배터리 가격이 결론적으로 뭐 거의 한 돈 십만 원씩 막 이렇게 나오니까 결론적으로 뭐 유지비가 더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배터리들을 잘 관리하시는데 관리 안 되는 게 뭐 특이한 내용은 없고요. 무조건 쓰면 충전을 하십시오. 무조건 치면은 충전을 해서 충전 상태에서 보관하세요. 다만 보관하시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쓰는 기간이 조금, 아, 겨울철에는 안 쓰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팩을 이렇게 만일에 저 여기에 끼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걸 빼셔가지고 겨울철에는 아, 집안에 이렇게 충전되는데 충전기 갖춰 놓으셔가지고 아, 겨울철에 한 몇 개월 되면 한 번씩 이렇게 충전을 해서 관리하시면 배터리를 오래 쓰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갖다가 저 장시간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에어와, 저 에어로 에어팬이 달려 있어 가지고 냉각을, 배터리를 냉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 요, 요새 그 저가형 그 막대기형 타입들은 배터리가 너무 과열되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너무 그냥 배터리 충전을 해가면서 막 연속으로 이렇게 하시게 되면 아, 배터리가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이렇게 쓰시는데, 아, 그때는 아주 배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래서 가정에 저는 엔진도 뭐 둘이 있고, 아, 이렇게 배터리도 쓰고 있는데 저도 꽤 가나서 <laughs> 요새 이렇게 간단하게 조금 있는 것들은 아, 엔진 돌리면 소음 나죠. 또 기름 냄새 되니까 기름 냄새 나죠. 또한 뭐, 아, 이거 또, 또 갖다 해서 하면은 기름 놓아야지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조금 금방 하려고 그러면 가져 나오기 편하니까 에, 배터리를 이렇게 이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아, 이렇게 배터리용 이렇게 하나 가지고 있어서 아, 상비용으로 조금 이렇게 깎으러 가실 때 바로바로 하시고 하루 종일 이렇게 깎으셔야 된다. 그런 것은 배터리가 아무래도 문제가 되겠죠. 그때는 엔진으로 이렇게 쓰시고 아, 이렇게 하시면은 아, 예초 작업 하시는데 굉장히 아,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서 아, 저처럼 이렇게 안전장치, 아, 이렇게 안전으로 치마 이시고가 안에도 돌이 또 튈지도 모르니까 아대 있으시면 아대 대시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장화 이렇게 신으시고 해가지고 안전장치 하시고요. 필히 눈에 이렇게 튀게 되면 눈에 잘못하게 되면 또 실명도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전장구 그 해가지고 아, 이렇게 키시, 아, 이렇게 눈을 보호하시고, 이런데도 이게 눈에 튀어들어오거든요. 아, 그래서 가급적이면 또 안에 안경을 쓰시고 쓰시면은 뭐 더욱 좋겠죠. 아, 그래서 이렇게 쓰셔서 아, 뭐 어떤 사고도 없이 잘 이렇게 예초 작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올해도 예초 작업이 이제 막바지에 오거든요. 아, 그동안에 제가 아, 농사 짓는 것 때문에 아, 올리지를 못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예초 작업들 잘 하시고요. 또 내년에 예초기들 잘 이렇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계세요.